오늘은 와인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 풍미가 뛰어난 와인을 생산하는 5 국가를 소개하려 합니다. 첫 번째 국가는 프랑스입니다. 보르도, 부르고뉴, 샴페인 등 유명 산지에서 생산되는 와인은 섬세한 풍미와 깊은 맛으로 전 세계 와인 애호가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국가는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는 다양한 품종의 포도와 지역별 특색 있는 와인으로 유명합니다. 토스카나, 피에몬테, 베네토 등 각 지역에서 생산되는 와인은 이탈리아 음식 문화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세 번째 국가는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은 넓은 포도밭과 다양한 기후 조건을 바탕으로 개성 넘치는 와인을 생산합니다. 리오하 리베라 델 두에로, 셰리 등 스페인 와인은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품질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네 번째 국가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캘리포니아, 오리건, 워싱턴 등 다양한 지역에서 와인을 생산하며 신대륙 와인의 선두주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와인은 풍부한 과일향과 부드러운 탄닌, 그리고 뚜렷한 개성이 특징입니다. 특히 나파밸리 지역의 카베르네 소비뇽은 뛰어난 품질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국가는 호주입니다. 호주는 따뜻한 기후와 넓은 포도밭을 바탕으로 풍부하고 진한 스타일의 와인을 생산합니다. 바로사 밸리, 쿠나와라 등 호주 와인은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품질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와인의 세계는 무궁무진하며 앞으로도 새로운 발견과 즐거움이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와인 한 잔과 함께 이 매혹적인 세계를 탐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